아비트럼 천육백 원에 물려있는데 물탈 가치가 있나요? 아비트럼 천육백 원 얼마 안 되네. 어, 가치는 없습니다. 제가 말해, 말해드리고 싶은 건 그거야. 아비트럼 차트가 제가 나쁘지 않다고 했어요. 그죠? 근데 간 건 아니야. 그리고 비트가 좀 빠졌죠. 비트 빠지면서. 비트가 지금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내가 아비트럼을 물타기 하고 싶으면 평단 낮추기 하지 말고요. 기다렸다가 비트상 괜찮으면 혹시라도 얘가 회복되는 흐름 나오면 그때 더 사. 그리고 저는 아비트럼을 더 사라고 하고 싶지 않아요. 물탈 돈이 있으면 다른 코인 좀 사세요. 형님들 왜 한 코인에 꽂혀가지고 그것만 물 열심히 타서 왜 그러시는 거예요? 도대체. 그런 전략이 제일 나쁜 거 아시죠? 아비트럼 내가 갖고 있어서 정리 못할 거면 물탈 생각하지 말고 나중에 다른 코인으로 아비트럼 마이너스 난 거 복구해야지 하고 있다 보면 나중에 아비트럼이 본전 와 있고 그런 거야. 형님들. 어, 다른 코인을 사세요. 다른 코인을. 내가 정리 못하겠어. 물탈 돈으로. 평단 낮추기에서 빠져나와가지고 구사일생에서 어차피 형님들 물타기가 잘못된 게 뭔지 아십니까? 열심히 떨어져서 물 타잖아요. 어디까지 내려오든 형님들한테 상관이 없어요. 이거는 왜 어차피 본전에 나올 거잖아. 형님들이 물을, 물을 타는 거는요, 빠져나가기 위해서 물을 타는 거지 수익을 내려고 물을 타는 게 아니잖아요. 이게 잘못된 거야. 형님들이 타는 물은요, 본전에서 나오고 싶어서 타는 거야. 그게 구십구 퍼센트고 올라갈 것 같아서 물 탄다? 아니지. 그건 분할 매수지. 그건 분할 매수예요. 수익 내려고 하는 건 분할 매수고 물 타는 거는 본전에서 빠져나오려고 물을 타는 거야. 결국은 뭘 해도 수익이 아니란 얘기입니다, 형님들이. 그리고 확률을, 확률을 높여봐, 형님들. 확률이라는 거는 보죠. A라는 코인을 몰빵해서 얘가 날아갈 확률, 스톰엑스처럼 날아갈 확률이 몇 프로인가? 이 많은 종목 중에서 확률이 낮죠. 그러면 형님들이 A, B를 나눠서 투자해가지고 둘 중에 스톰엑스처럼 날아갈 수 있는 코인 확률을 계산해보세요. 어떤 게 더 높아 보이나요? 당연히 나눠서 사는 게 더 높아. 근데 형님들이 또 여기서 무슨 계산이 들어갑니까? 나눠서 사면 수익도 반반이잖아요. 반밖에 수익 안 나는 거 또 이렇게 계산을 때려. 형님들이 종목을요 열 개, 스무 개씩 갖고 있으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. 그 중에서 하나 올라가도 뭐 먹은 것 같지도 않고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야. 근데 세 개까지는요, 형님들이 세 개 중에 하나만 잘 가도 생각보다 자산 빨리 늘어요. 빨리 늘어. 근데 형님들이 한 개 가지고 두 손 모아가지고 제발 제발 이러잖아요. 내 것만 안 가요. 이렇게 되면 확률적으로 세 개만 나눠서 사더라도 이 중에서 하나가 날아갈 확률이 높잖아. 하나가 내가 갖고 있고 기도하는 것보다. 그런 거야. 그런 거예요.
또 생각해 볼까요? 손절. 하나 몰빵해서 손절 치나 세 개 나눠서 들어가 손절 치나 손절폭 똑같아요. 맞잖아. 뭐가 달라요? 어차피 마이너스 이, 삼 퍼센트 비트 빠져서 빠지면 손절폭 몰빵해서 손절하나 세 개 사서 세 개 나눠서 손절하나 똑같아요. 이것도 맞죠? 심리학 전공했냐고? <laughs> 아니야. 오래 매매하다 보니까 알게 되는 것들입니다. 진짜 세 개에서 다섯 개까지는요, 형님들이 여러 개 사가지고 투자해서 수익 나면 자산 빨리 모여. 근데 열 개에서 스무 개 사놓고, 아, 세 개 먹었는데 이거 뭐 치킨 세 마리 값밖에 안 되고 막 이렇게 시, 시작하면 이건 답이 없는 거예요. 이거는 부자 될 확률이 높지 않아. 스무 개, 열 개씩 사는 거는. 근데 세 개에서 다섯 개는 괜찮아요. 이게 더 안전하고요. 이게 더 형님들 자산을 더 많이 불려주는 방법이야. 한 코인에 몰빵하는 게 오히려 형님들 한 번 먹으면 대박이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, 이게 진짜 이러다가 상패 딱 떠봐. 재수 없어가지고 상패 딱 뜨잖아. 형님들 이제 코인 못해요. 그리고 내가 산 한 개 코인이 날아갈 거라는 그 착각하지 마세요. 어, 형님들이 한 개 사놓고 비니까 그 빈 코인이 안 가고 있는 거야 지금. 형님들이 계속 빌고 있는 걸 알고 있어. 기도하는 걸 알고 있고 세력들은요 다 알고 있다. 어, 그래서 안 가는 거야. 형님들이 골렘 아르고 사가지고 지금 기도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. 안 가잖아. <laughs> 어? 몰빵해서 그래. 몰빵해서 형님들이 몰빵하니까 안 가잖아. 가슴 아프게. 제가 그렇게 추천한 코인들 중에서 유독 안 가는 애들이 걔네야. 골렘은 그래도 갔어. 아르고가 안 가. 아르고가 할 때 됐는데 참 안 가. 형님들 너무 많이 사서 지금 안 가는 거잖아. 오히려 안 산 애들이 더 많이 가고. 무당형 때문에 나는요 형님들한테 어? 다 똑같은 관점으로 알트 분석을 다 해줬다 분명히. 근데 형님들이 아르고에 꽂혀 있는 거예요. 골렘에 꽂혀 있고 피르마에 꽂혀 있고 막 사랑하지 말라고. 알트 사랑하지 말라고 했잖아요. 그리고 다른 코인 좋다고 한 코인들 진짜 많고 많이 간 애들 진짜 많은데 왜 걔네만 사가지고 두 손 모아가지고 제발 그러고 있냐고.